유월 삼일 하늘에서 내리는 일용할 양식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일 장 칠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요셉이 세상을 떠난 뒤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어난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은 요셉과 그의 형제들, 그 시대의 사람들이 다 죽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죠. 시간이 흘러서 야곱이 정착했던 고센 땅에만 머물지 않고 애굽 전역에 살게 될 만큼 숫자가 많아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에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애굽을 다스렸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애굽의 새로운 왕조가 탄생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새로운 왕은 파라오는 애굽 전역에 퍼져 있는 이스라엘 자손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된 노역을 시켜서 인구가 많아지지 않게 억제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십이 절을 보면 학대를 받을수록 이스라엘 자손들은 더 번성해져 갑니다. 그러자 왕은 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힘든 일을 시키죠. 더 힘든 일을 시키면 번성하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스라엘 자손들의 삶은 참 기구합니다. 칠 절에 나오는 것처럼 이스라엘 자손들이 번성하여 강해질 때 그들은 행복하고 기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행복한 일이 결국 이스라엘로 하여금 힘든 일을 하게 만듭니다. 그런 고된 노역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무너지지 않고 더욱 번성하였습니다. 이것도 참 좋은 일이죠. 그런데 또 이런 모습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더 힘든 일을 하게 됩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번성하는 것이 과연 이스라엘 자손에게 좋은 일이었다고 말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결국 이것은 이들에게 좋은 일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고된 노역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고 결국 하나님의 도움으로 애굽을 탈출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의 인생에도 오늘 이스라엘 자손들과 같은 일이 발생할 때가 있습니다. 좋은 일이 생겼다고 생각했는데 결국 그것이 나에게 독이 될 때가 있습니다. 반대로 안 좋은 일이 생겼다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 보니까 그것이 나에게 유익이 되는 경우들도 있는 것이죠. 지금 좋은 일이 진짜 나에게 유익이 되는지, 지금의 불행이 진짜 안 좋은 일인지 우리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해서 고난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고난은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바라는 복을 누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복을 받고서 그 복을 누리느라 하나님과 멀어지기도 합니다. 그렇게 보면 고난이 정말 불행인지 복이 진짜 유익인지 헷갈리곤 합니다. 결국 우리가 복을 받든지 고난을 당하든지 우리에게 그것이 유익이 되려면 하나님이 있어야 합니다. 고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유익이 되는 것이고 복도 하나님이 없으면 유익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유익을 누리려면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신앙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신앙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고난이 유익이 되고 복이 불행이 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고난이 있던 또 복이 있던 상관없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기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